집주인 바뀌면 세입자 바로 쫓겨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대법원 판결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. 계약 만기 육 개월 남은 세입자, 집주인한테 말합니다. 저 계약 갱신 요구권 쓸게요. 집주인 답변은 단호했습니다. 안 됩니다. 저 집 팔 겁니다. 세입자의 요구를 무시한 채 집주인은 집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버립니다. 그리고 몇 달 뒤 새로운 집주인이 찾아와 말합니다. 저 실거주할 거예요. 나가주셔야 합니다. 세입자는 당황하죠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저는 갱신권 썼어요. 결국 두 사람은 법정에서 맞붙게 됩니다. 일 심과 이 심은 세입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 새 집주인은 임대인 지위를 승계한 것이므로 갱신권을 존중해야 한다. 그런데 대법원이 판결을 뒤집습니다. 집을 새로 산 사람이 임대인 지위를 승계하더라도 기존 집주인이 갱신 거절 사유를 갖고 있었다면 그 거절 권리까지 함께 승계된다. 즉, 새 집주인도 실거주를 이유로 세입자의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. 세입자는 결국 이사해야 한다는 결론입니다. 이 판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집을 팔거나 들어가 살 계획이라면 이번 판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